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 토익에서 파트 7 담당하고 있는 표희정입니다. 오늘 많이 쌀쌀하지는 않았는데 시험 잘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총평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총평 시작하기 전에 더 많은 토익 시험 관련 자료, 그 다음에 강의는 해커스 토익 홈페이지에서 언제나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총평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제됐던 지문의 종류별로 좀 나눠가지고 잠깐 보여드리면 단일 지문. 여러분 단일 지문은 항상 파트 7 시험에서 10지문 출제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10지문의 구성이 이와 같았습니다. 약간 특징이라고 한다면 기사만 얘가 3개가 나왔다면 적지는 않게 출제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고요. 난이도 말씀드리면요. 싱글 지문, 그러니까 단일 지문의 난이도는 중 정도로 보여집니다. 왜 제가 중이라고 평가했냐면요. 그렇게 제 표현도 어렵지 않았고 실제 정답을 찾을 때 아주 꽈서냈던 문제는 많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난이도는 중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중 지문, 삼중 지문이 있는 다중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중 지문, 이중 지문은 요렇게 두 세트가 나왔었고요. 삼중 지문은 역시 세 개의 지문이 한 개의 세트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구성 자체는 이랬는데 지금 순간적으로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메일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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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메일 난리 났죠. 그렇죠? 여기 이메일만 지금 보셔도 몇 개가 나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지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곱 지문이 지금 연계 지문에만 이메일에 포함이 돼서 출제가 됐다. 그래서 역시 원래 그렇거든요. 원래 이메일이라는 지문, 뭐 편지라는 지문 자체가 또 쓰기가 만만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 지문인데 요번 시험에서는 특히나 더 많이 사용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중지문 난이도도 중이고요. 삼중지문 난이도도 중인데 요 다섯 지문 중에서 실제 가장 난이도가 있게 출제가 됐던 건 역시 마지막에 있었던 요 번호로 말씀을 드리면 196에서 200에 해당하는, 여러분 가셨다면 정말 잘하신 거고 혹시나 찍으셨다고 해도 그나마 마지막 세트가 가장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어쨌든 난이도는 중, 요 지문은 약간 어려웠어요. 그래서 요 지문 빼고 이 네 개의 세트는 아주 무난하게 출제가 됐다, 이렇게 보여져서 전체적인 파트 7의 난이도는 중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파트 7의 난이도가 매 회마다 다르기는 한데요. 어떻게 레벨이 나오는 경우가 제일 많긴 하냐면 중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가장 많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시험은 그래도 조금 더 무난하게 느끼시지 않았을까. 공부 정말 열심히 하시고 파트 7 보셨다면 조금 더 풀리는 느낌으로 풀지 않으셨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조금 자세하게 이제 제가 표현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질문 유형별 정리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시자. 자, 보시면 주제 목적, 육하원칙, not true, 추론, 동의어, 의도 파악, 문장 위치 찾기 문제 총 7개 문제 유형으로 나누어지는 파트 7이 요렇게 구성이 돼서 나왔다라고 보여지는데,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추론이 그래도 적게 나오진 않았어요. 이 정도면. 원래 추론이 not true보다 많이 나오긴 하는데요. 어쨌든 15문제 출제가 됐는데 추론이 비교적 많이 나온 편이지만 그래도 이번 달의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던 이유는 추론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았었어요. 그래서 추론 문제 중에서도 이제 어떤 추론이 두 문제 출제가 됐었냐면 독자를 추론하는 문제. 독자라는 것은 이글 누가 읽겠니? 라고 유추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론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번 회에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문제 유형 가볍게 보여드리면 뭐 이런 질문이죠. 누구를 위해서 이 공지가 의도됐어? 이런 질문이 아주 대표적이고 지금 첫 번째 보시는 이 질문의 형태로 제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이 공지가 누굴 위해서 의도됐니? 괜찮아요? 이 공지가 누굴 위해서 쓰여졌니? 똑같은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밑에 있는 거 보시면 약간 다르게 생긴 것만 같지만 같은 류의 질문인 이유는, 자, 이 광고가 누구를 향해 있냐라는 질문이죠. 이 광고가 누구를 향해 있냐? 그럼 이 광고 누구한테 쓴 거야? 요 정도의 질문이니까 독자를 추론해내는 문제인 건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아요. 이 광고가 누굴 향해 목표 삼냐라고 했기 때문에 타겟층 누구니? 누구한테 쓴 거니? 이런 식의 질문인 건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누가 이 광고에 관심 가질 것 같아 라고 했으니까 역시 이런 류들이 독자를 추론하는 문제인데, 그럼 이 글을 누가 읽을지를 유추하시려면 어떠한 지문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떤 기사인지 알아야, 어떤 공지인지 알아야, 어떤 광고인지를 알아야 누가 타겟 삼해질지, 누가 관심 가지고 계속 읽을지를 판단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주제 목적 파악이 되시면은 독자까지 유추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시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기사가 이래요. 그 PR 캠페인 같은 것을 하게 되면은 광고보다 더 효과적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PR 캠페인을 하면 광고보다 돈도 덜 들고 효과도 굉장히 많이 있고 라고 이제 기사 내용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주제 목적이 이거 맞잖아요. 그렇죠? 광고보다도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것에 관심 가지고 읽을 가능성이 높은 독자는 누굴 가능성이 높겠어요? 그쵸? 사업체를 소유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겠다. 여러분 여기서 proprietor 이런 단어 모르시면 안 되죠? 이런 단어 만약에 지금 이 강의 보시는 순간 난 이 단어 몰랐는데 라고 하신다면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소유주라는 뜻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간단하게는 어떻게 많이 아시죠?
그렇죠. 오너라고 많이 아시는 그 표현인데 오너만 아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너가 proprietor라고 재표현되는 경우는 너무 많으니까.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예시 보여드릴게요. 멤버십 가입에 따른 혜택 및 가입하는 방법이 적혀져 있는 공고가 나와요. 그러면 당연히 이 글의 독자가 누가 될 가능성이 높겠어요? 그 업체의 고객이 당연히 관심 가지고 읽을 가능성이 높겠다. 왜요? 멤버십의 가입에 따른 혜택과 방법은 누가 할 가능성, 누가 멤버십에 가입하겠어요? 고객이 하니까. 그래서 주제 목적 파악을 하시면서 독자를 자연스럽게 유추해내시면 되겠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출제됐던 표현 조금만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 건데요. 동의어 문제 요번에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세 개 정도 나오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긴 하죠. 근데 동의어가 이번에 전혀 어렵지는 않게 나왔었네요. 뭐 이런 거. You can create and manage them without outside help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뭐 없이요? 그렇죠? 외부적인 도움 없이, 다시 외부적인 도움 없이 이 정도의 의미니까 당연히 external 외부적인 이라고 동의어가 나올 수 있겠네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서두르세요. 그 호텔 미팅룸이요. 두 개의 open weekends만 있다. 5월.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5월에 주말에 쓸 수 있는 그 오픈되어 있는 게 두 개밖에 없다는 얘기니까 실제 5월에는 주말이 총 4주 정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4주 중에서 2주는 찼다는 얘기고 2주만 사용 가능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의 오픈의 같은 의미가 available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렇게 헷갈리지 않고요. 보통 우리 독해할 때 우리 토익 자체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 또 이거죠. 오픈 포지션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오픈 포지션이라는 게 뭐냐면 당연히 공석인 포지션 얘기하는 거죠. 공석이라는 것은 당연히 vacant라고도 동의어 나올 수 있고 available 똑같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일할 수 있는 가능한 포지션이니까. 괜찮아요? 추가적인 포인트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일 지문 재표현을 좀 살짝 보면서 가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건물 같은 게 아니면 어떤 오피스 아니면 어떤 집 같은 곳이 redesigned 됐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리모델링 됐다라는 얘기인 건 너무 잘 아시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실 요거 말고도 나올 수 있는 표현 제가 한번 또 정리해 드려야 되겠죠. 그쵸? 요거 너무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니까 어색하지 않게 외우셔야 돼요. Improved, upgraded, updated, refurbished, altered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도 무언가 건물을 개조하거나 바꿨을 때, 수리했을 때, 보수했을 때 쓰일 수 있는 표현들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볼게요. 자, 이 편지는요, 전화대화, 우리 했던 전화대화에 대해서 summary를 고객님께 다시 한번 전해드리기 위한 편지입니다.
딱 봐도 이 글의 목적이 보이시죠? 그쵸? 목적은 뭐겠어요? 그 대화했었던 것의 overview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summary가 뭐라고 재편됐습니까? overview라고 재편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자, 우리 회사가 처음으로 온라인에서 물건을 팔게 되었어요. 자, 그럼 여태까지는 그냥 오프라인에서만 팔았는데 온라인에서 팔게 됐다라는 얘기는 결국 다른 방법으로, in a different way가 되겠죠. 다른 방법으로 물건을 팔기 시작했다라고 당연히 재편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요. 매달 저희 회사는요, 멤버분들께 개별적으로 추천 도서를 담고 있는 이메일을 드릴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추천 도서가 매달 고객님들께 이메일을 통해서 뭐 하게 되겠어요? 보내질 거다라고 당연히 재편될 수 있겠는데요. 이거 뭐라고 헷갈리시면 절대 안 되냐면 고객이 가지고 있는 그 이메일에 리스트가 업데이트 된다는 얘기예요. 전혀 아니죠. 고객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자기 이메일의 어떤 연락 정보, 연락처 이런 목록 같은 리스트 같은 게 업데이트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 업체에서 추천 도서를, 광고 성격이겠죠. 그냥 추천 도서를 매달 보내드린다는 얘기니까 그 고객님의 이메일 리스트 자체가 업데이트 된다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화문인 것 같은데요. 자, 대화문 봤더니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 K 지역에 있는 이 부동산의 구조가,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건 여기서 당연히 그 부동산 업체 같은 것 뜻하는 게 아니고 뭐 오피스 공간이라든지 집 공간 같은 것을 부동산이라고 하죠. 맨날 나오는 표현이 그래서 뭐가 있어요, 여러분? 그쵸? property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어쨌든 그 부동산의 구조가 엉망이고 리모델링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을 사서 리모델링 해야 할까요? 뭔가 굉장히 회의적이죠. 그쵸? 그랬더니 B라는 사람의 답변이 뭐죠? 그거 처음 하는 작업도 아니잖아요. 그쵸? 왠지 할 것 같은 뉘앙스를 풍기면서 처음 하는 작업도 아니잖아요 라는 것의 의도는 뭐냐면 그럼 이런 어려운 프로젝트, 그쵸? 시간이 많이 걸리는 프로젝트를 이전에도 경험한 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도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 자, 이제 우리 다중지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요 정도 어때요, 여러분? 첫 번째 지문에서 고객한테 호텔 투숙 내역을 알려주면서 네가 워낙에 투숙을 많이 해왔고 포인트를 많이 쌓았기 때문에 혜택을 제공해주기로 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보고서였거든요. 자, 그러면 그 고객의 현재 멤버십은 실버였고요. 실버 등급이었고 묵었던 호텔에 대해서 쫙 하고 나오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지문에 그 고객이 이제 문의하는 이메일을 보내는데 지난 4월에 코너가 있는 코너 쪽의 룸에서 묵게 됐었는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문제 어때요? 그럼 고객이 코너 쪽에 있는 룸에서 묵었던 호텔은 어디인가라고 물어본다면 4월이라는 힌트를 주죠. 키워드 잡으셨어요? 키워드 잡고 4월 바로 연결하셔야 되겠죠.
연결했더니 그 호텔이 바로 어떤 호텔? 주얼리 호텔이다. 괜찮아요? 요런 식의 연계형 문제 나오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가셔야 되는데 잘 보세요. 이 고객이 이 호텔 체인에 묵으면서 얻게 되는 평생 모은 포인트가 요만큼 많아요. 10,000점 이상. 그쵸? 근데 이 올해 쌓은 포인트만 2,000점이 넘거든요. 그러면 올해 2,000점을 쌓았으면 그 이전에는 한 8,000불은 쌓았겠죠. 8,000 포인트는 쌓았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건 뭐죠? 고객이 이번 연도부터 처음 포인트를 쌓은 고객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멤버십 자체를 1월 전부터도 멤버십이었으니까 이전에 쌓았던 멤버십 포인트까지도 있다라고 읽어내실 수 있겠죠. 이거 무슨 문제죠? 추론 문제죠. 완전하게 뭐 하셔야 돼요? 유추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평생 모은 포인트가 이 정도면 올해 쌓은 게 이거야? 그럼 올해 전에도 당연히 포인트를 쌓아왔다는 얘기니까 올해 전부터 멤버였다라고 뭐 하셔야 돼요? 유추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답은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고객이 골드 멤버가 될 것이다. 고객이 현재 가지고 있는 멤버십이 실버 등급이라고 해서 고객이 곧 골드 멤버가 될 거다라는 추론 자체는 사실 불가능하죠. 지문에 전혀 같은 뉘앙스의 표현 자체가 나오지 않았는데 실버니까 골드 멤버가 곧 될 것이다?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아직 포인트가 골드 멤버가 되려면 멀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추론이 바로 무슨 추론이다라고 판단하셔야 돼요. 이런 추론이 과대 추론이다. 제가 수업 시간에 맨날 강조하는 거 뭐죠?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과대 추론하시면 안 된다. 기억나시죠? 요거 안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첫 번째 질문이 retreat center니까 뭔가 휴양지, 여러분 그 휴양할 수 있는 공간의 센터에서 광고를 냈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retreat이란 단어가 무슨 뜻이 있냐면은 뭐 휴양지라는 뜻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야유회라는 뜻도 있고, 아니면 직원들 교육시키는 행사 자체를 retreat이라고도 하니까 그런 여러 가지 행사를 할 수 있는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 센터가 미팅룸은 4개가 있고 이벤트룸에는 80명까지 수용이 가능하고 그 이벤트룸에는 뭐도 갖춰져 있어요? 주방시설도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광고글 자체에서. 근데 두 번째 지문에서 회사가 고객한테 보낸 이메일을 봤더니 귀하의 이벤트 장소로 우리 업체에 관심 가져줘서 고맙다고 회사가 보내면서 주방시설도 그곳에 갖춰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분명히 그러면 어디에 얘네가 예약을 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이 이벤트룸에 관심을 가지고 예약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고객 측이 참여하는 그 그룹, 그러니까 고객 측의 그룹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라는 거 아실 수 있어요? 요렇게 정보가 좁혀졌죠? 이벤트룸이라는 거 아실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당연히 참여하는 그룹이 80명 또는 그 이하의 인원들이 참여할 것이다 라고 뭐 하실 수 있죠? 추론하실 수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뭐죠? 추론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연계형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어떨까요? 저희 그 센터에 있는 모든 가구는 상황에 따라서 옮기실 수 있다. 절대 그렇게 고정적이게 위치해야 되는 거 아니고 옮길 수 있다는 얘기니까 필요에 따라서 뭐가 가능하죠? Rearranging 하셔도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rearrange가 가능하다. 이렇게 재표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세트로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지문에서 자동차 수리와 관련된 estimate 나왔어요. 이 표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혹시 모르셨다면 꼭 정리하셔야 되는 표현인데 이게 이제 견적서라는 뜻입니다. 그죠? 견적서. 그래서 견적을 받아봤더니 power window motor를 교체해야 된다. 왜냐하면 window가 열리기까지는 열리는데 이게 닫히지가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럼 그 교체할 시는 부품비가 130불이 들 거고 노동비는 25불이 들 거고 그 브레이크 inspection을 받게 되면은 노동비가 이제 25불이 들 거라고 했는데 세 번째 지문에서 봤더니 뭐라고 얘기했죠? 고객이 이제 그 수리업체한테 창문이 닫힌 채로 차량을 잘 받았는데요. 그쵸? 그러면서 근데 브레이크 검사 결과를 받아보니라고 한 거 보니까 일단 브레이크 검사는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다는 얘기죠. 그쵸? 근데 여러분 뭐 확인하셔야 돼요? 무료 아니에요. 당연히 그 브레이크 inspection을 받았다는 얘기니까 25불은 냈을 건데 그 브레이크 검사 결과가 6개월 후에 왜 연락드린다고 하냐면 그 브레이크 검사 결과 바로는 안 바꿔도 되는데 한 6개월 이후에는 바꿔야 된다라고 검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그 브레이크 바꿀 때 요 창문에 대한 수리도 같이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럼 잘 보세요. 그럼 수리 업체의 직원이 무료로 해준 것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이제 연계를 통해서 좀 정답을 찾아보면 분명히 닫힌 채로 차량을 잘 받았다고 했죠? 열렸는데 안 닫혀가지고 지금 inspection estimate 수리에 대한 그 estimate를 받은 상황인데 그럼 고장이 난 그 안 닫혔던 그 고장 난 차 창문을 일단 업체가 뭐 해준 것 같기는 해요? 닫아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뭐는 안 됐죠? 청구는 안 됐겠다. 왜냐하면 분명히 교체 안 받았잖아요. 그렇죠? 교체는 제가 6개월 후에 받겠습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얘는 무료로 받은 서비스다라고 요 두 가지 지문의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 많이 헷갈리셨던 차량의 브레이크 inspection, inspection 받은 건 맞거든요. 그렇죠? Inspection 받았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중요한 건 무료가 아니죠. 왜냐하면 inspection을 받았다면 분명히 뭐는 내야 하는 상황이었겠어요? 25불은 내야 하는 상황이니까 왜 브레이크 inspection은 정답이 될 수 없어요? 무료가 아니니까. 이해 가세요? 그래서 그럼 무료로 해준 것에 대해서 추론을 해야 되고 그 추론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고장이 난 차 창문을 닫아주었다는 이 서비스가 제공이 됐다는 거 아실 수 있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웹사이트를 관리해주는 회사에서 내의 회람이 나왔었고요. 세 번째 지문이 고객이 이제 A 회사가 어디냐면 이렇게 회람이 나와요. 우리가 그 웹사이트 관리를 해주는 A 회사 그 웹사이트에 확인이 필요해. 점검이 필요해. 특히 데님 자켓에 대한 설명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꼭 확인해 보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세 번째 지문에서 고객이 A 회사에 이메일에 보낸 걸 봤더니 뭐라고 얘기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냐면 고객님의 데님 자켓에 대한 금액을 모두 환불해 드리겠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그럼 고객님께 데님 자켓에 대한 금액을 왜 환불을 다 해드리냐면 실제 웹사이트에 데님 자켓에 대한 설명이 잘못 들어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금액은 환불해 드릴 거예요. 데님 자켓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면 고객이 시킨 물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아, 제품 설명 부분이 잘못됐다. 이 잘못됐다는 부분은 어디 오셔야지 반드시 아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지문까지는 보셔야지 아실 수 있죠. 왜? 환불받는 상황이니까 실제 여기 있던 설명이 정확한지 아닌지 꼭 확인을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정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라는 얘기죠. 정확하지 않다, 잘못됐다는 것은 이 데님 자켓에 대한 금액을 다 환불해주는 상황을 통해서 유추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죠? 2 플러스 3으로 풀리는 연계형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우리가 유추해 볼까요? 이건 연계형 문제는 아니지만 두 번째 지문을 쓴 이 회람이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회사 내의 동료끼리 이제 이메일인데 이 지문 두 번째 지문의 글쓴이의